안녕하세요. 포마사쿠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인데 사실은 이 내용은 앞선 우리 강의에서도 우리 복소수 때도 공부했었고요. 그 다음에 뭐 그때 못했단데 언제 했었나? 하여튼 나중에 또 공부할 일이 있겠는데 이거는 뭐 어디에 특정하게 포함되어 속했다 이 문제를 떠나서 반드시 수학하면은요 꼭 알아둬야 할 상식에 가까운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어디에 딱 속했다라고 얘기가 힘들지만 우리 복소 때 이미 선생님이 강의했어서 복소수 때. 근데 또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뭐 방정식 때도 얘기했던 것 같고 자주 등장하는 놈이니까 요걸 다시 한번 정리만 해놓고 문제 풀 테니까요. 꼭 익히길 바래. 이리 와봐. 예, 보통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루트 A하고요 루트 B를 곱하면 사실은 이제 중학교 3학년 때까지는 그냥 루트 안이 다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은 걸로만 생각해서 루트의 AB 이렇게 풀어도 상관이 전혀 없었거든. 근데 뭐가 보장돼야 돼? A가 양수, B가 양수가 보장되면 와리가리가 자연스럽다 이거지, 그치? 그런데 but 이게요, 이게 루트 A, 루트 B 이렇게 곱했는데 말이야. 마이너스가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그냥 루트 AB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이렇게 달려 튀어나올 때 이때가 문제죠. 이때가 언제냐 이런 얘기지, 그치? 이 케이스는 이게 문제지. 이건 언제? 이거는요? 알고 있죠? 이건 언제야? 이거는 샤샤 써놓기를 루트 A가 음수고 B가 음수이면요, 그쵸? 즉 얘가 음수고 음수면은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음수끼리 루트끼리 곱하고 끝나면 절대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가 반드시 튀어나온다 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줄까? 요것만 보여줄게. 봐요. A가 음수면은요 이렇게 되겠죠. 한번 볼까? 자, 이런 상태라면은 왜 이 상태에서 왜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냐면, 자, 이 상태에서요 루트에 다시 한번 보여줄게. A가 음수니까 A가 음수죠. 그러니까 어떻게? 마이너스 붙여주고 양수한 다음에 I 끄집어낼 수 있잖아. B가 음수죠. 음수니까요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줘서 양수를 만들어 놓고 I 끄집어내도 상관이 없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뭘 알아요? 양수 양수끼리는 루트 곱해도 상관없다라고 알고 있으니까 루트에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B는요 마마 사라지고 AB가 될 거고, 여기 II가 I제곱이잖아. I제곱을 하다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싹 달라붙는다. 그래서 루트 안이 음수 음수인 놈을 곱해주면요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더라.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프루프. 자, 근데 하나 더 주의할 게 있죠. 우리 선생님이 앞선 강의에서도 0을 얘기했었는데 0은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랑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0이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0이 되더라도 0 들어간다. 0이 되더라도 상관이 없다고. 0이 되더라도요. 0은 마이너스 0 성립하잖아. 0은 마이너스 0 성립하죠. 그러니까 0이 돼도 돼. 즉 어떤 상태야? A가 0보단 작거나 같고 B가 0보단 작거나 같다. 이런 상태에 빠져 있다라면은요. 그렇다면은 이제 항상 루트 A, 루트 B 곱해준 것은 루트 AB로 끝나면 절대로 안 되고 뭐가 튀어나온다? 마이너스를 달아줘야 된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이게 포인트죠.
나누기도 한번 해볼까요? 나누기도 루트 a분의 얼마 루트 b 할까? 이게 보통은 어떻게 돼요? 루트 ab 이렇게 되잖아. 그쵸? 보통은 이게 보통인데, 그치? 자, 근데 CF 특정한 경우에는요, 특정한 경우에는 루트 덩어리, 루트 덩어리 이렇게 나눴을 때 뭐가 튀어나와요? 마이너스가 튀어나올 때가 있다 이거죠. 그쵸? 이럴 때가 있다. 이때도 나누기 할 때도 마이너스가 튀어나올 때가 있으니 요때를 좀 주목해봐라. 이때를 꼭 기억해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언제 그래요? 얘는 언제 이렇게 튀어나오죠? 얘는 분모가 음수고요. 분자가 양수일 때 튀어나와요. 이 상태일 때면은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언제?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이때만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고. 이것도 어차피 금방 증명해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분모가 음수죠? 분모가 음수가 어떻게 해요? 루트에 마이너스 a하고 i 이렇게 항상 루트 안을 양수로 만들어주는 거야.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하고 i 괜찮잖아. 만들어 놓고 얘는 뭐 양수니까 그냥 루트 b 해주시고요. 자, 분모의 유리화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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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모의 유리화 I, I 곱하는 순간에 I 곱할 수 있죠? I 곱하면 i제곱 얼마야? 루트의 마이너스 a에 i제곱은 마이너스 되겠고요. 분자에도 i를 곱하면 이렇게 돼요. 뭐 한 거야 지금? 분모 분자에다가 I, I 곱한 거야. I 곱하면 i제곱 마이너스 1, I 곱해주면 되겠고. 자, 이제 봐. 요 놈이 양수죠? 요 놈이 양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앞으로 쳐넣고, 요 양수 양수끼리는 루트 덩어리에서 한꺼번에 나눠줄 수도 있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i가 뒤에 이렇게 있는 거죠. 요 i를 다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루트에 i가 들어가면서 마마는 플러스로 바뀌고 a분의 b에서. 결론적으로 출발해서 봤더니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는요, 루트 ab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가 튀어나와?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더라 이거지. 그치? 됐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리 와볼까? 다시 한번. 야, 곱할 때는 음수, 즉 어떤 때는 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양양, 양음, 음양 이럴 땐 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언제만 이렇게 되는 거지? 음수, 음수일 때만 이렇게 된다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다 원래 이렇게 되는 게 보통인데 이거 언제만 분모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놈이 음수고 분자의 루트 안에 있는 게 양수일 때, 음양일 때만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 이거야. 그럼 언제요? 음양이 아니라 음음일 때도 그냥 그대로 하면 되겠고 양음 양양 다 그대로 간다고. 어때? 음양일 때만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 이건데 이때 주의할 게 하나 있죠? 분모는 절대로 0이 되면 안 되니까 여기에는 등호가 들어가면 돼, 안 돼? 여기에는 등호가 들어가면 절대 안 돼. 그러니까 이건 안 돼요. 안 돼. 근데 분자 b가 0이 되면 상관이 있을까 없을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상관이 없습니다. b가 0이 되면 0은 0, 0은 0, 0은 마이너스 0 상관없다고. 따라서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요. 그렇죠? 따라서 요 조건을 알고서 문제를 처리하면 되겠다. 이해 갔죠? 자, 이제 이걸 안 상태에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주어진 문제를 덩어리로 캐치해낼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된다 이거지. 그치? 자, 문제 풀면서 마무리 적어보도록 하자. 딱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거 한 문제, 이거 한 문제 나와 있어. 그러니까 지금 말하고서 보니까는 보이는데 나중에 이런 것들이 항상 머릿속에 간직되어 있다가 덩어리로 딱 캐치가 되는 순간에 써먹을 수만 있으면 되는 거야. 문제는 다음 같아요. 루트의 MA3 하고 루트의 1마에 루트 루트 곱했는데 이것이 루트에 잘 봐. MA3 곱하기 얼마? 1마에로 끝난 게 아니라 문제 봤을 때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가 튀어나와 있잖아. 봤어? 봤어? 이게 보여야 된다고. 봐. 루트의 빨간 덩어리, 루트의 노란 덩어리를 곱했는데 이것이 루트의 빨간 것 곱하기 노란 걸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뭐가 튀어나왔다고 지금 여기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잖아요. 자, 이거 언제라고요? 이거는요, 요놈이 음수고 요놈이 음수일 때 알고 있죠? 따라서 solve하기를 언제 마이너스가 튀어나와? 덩어리끼리 곱했는데 하나로 묶었을 때. 보통은 아닌데 언제? 요놈이 MA3이 음수고 1마 A가 음수일 때에다가 그 다음에 주의하라고 얘기했죠? 여기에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등호 들어갑니다. 0 돼도 돼요. 0은 마이너스 0. 여기도 등호 들어갑니다. 0, 0, 0은 마이너스 0 상관없다고. 이 등호 들어간 걸 잊어버리면 안 돼. 따라서요, 이걸 만족하는 A의 범위는 3보단 작거나 같거나 1보단 크거나 같다. 1보단 크거나 같고 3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A의 범위가 잡히는 거야. 자, 이런 A에 대해, 이런 범위에 대해서 이제 뭘 간단히 하래? 이런 범위에 대해서 이 문제는 여기까지는 앞서 우리가 지금 배웠던 내용을 갖고 오시고, 이때 주어진 문제는 루트의 F2의 제곱, 루트의 F2의 제곱 더하기 루트의 MA4의 제곱을 간단히 하라 이런 얘기지, 그치? 이걸 구하래, 이걸. 그쵸? 자, 루트 덩어리 좀 어떻게 된다고? 절대값 덩어리. 얘도 절대값 덩어리 이렇게 나와요. 그쵸? 자, F의 범위가 궁금하니 우리는 지금 이런 범위에서 문제를 풀고 있는 거니까 F 여기다 2씩 더해줘봐. 3, F 5요. 항상 F는 3하고 5 사이에 있는 건 5 사이에 있으니까 양수죠. 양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절대값 필요 없이 그냥 썰렁 나온다. 이렇게 1달러. 다음에 여기 있던 절대값 안에 있는 MA4요. 여기다가 4씩 다 빼봐라. 4씩 다 빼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MA4는 항상 A가 이런 범위라면 MA4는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 사이. 얘네들은 음수니까 뭘 달고 나와? 당연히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돼. 이렇게 A 마이너스 2 날라가고요. 얼마다? 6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다. 그렇죠? 할 수 있겠죠? 답은 몇 번? 3번이 정답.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왼쪽 거 내용 알고 여기 있던 등호 들어가는 거 잊지 마. 지금은 이런 거 빼먹어도 정답이 나오는데 이런 거 빼먹었다가는 언젠간 큰 코를 다친다. 알겠어요? 어? 코를 다쳐. <laughs> 그러니까 반드시 반드시 등호 들어가는 거 잊어버리면 안 된다. 알겠어? 음수 음수일 때 아 그렇구나 지워버리고. 자, 한 문제 마무리 풀고 끝내도록 합시다. 자, 다음 문제는요. 0이 아닌 두 실수 AB. 아, 이번엔 0이 아니란 말이 있어. 밑줄 쳐라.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 분모가 0 되면 안 되니까. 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하여 루트 B 분의 루트 A 가요. 마이너스 루트 B분의 1에 원래는 이렇게 되는 게 보통인데 이놈이 지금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잖아. 이거 언제야? 이거 해석할 수 있어야 돼. 반드시. 지금 덩어리가 아니라 바로 나왔으니까 바로 해석. 언제 이렇게 된다고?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이때인데 별 말이 없다면요. 분모는 절대로 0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되겠고요. 근데 분자 A가 0 될 수는 있죠. 여기에 등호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상태여야 돼요. 이 상태야. 즉 이걸 독해하려면 이렇게 독해해야 되는 거야. 이게 정확하게 독해가 된 건데 근데 문제에서 0이 아닌 두 실수 AB니까 B는 당연히 0 되면 안 되는 거였고요. 분모에 있었으니까 A도 0이 되지 말래요. 그래서 지워줄게. 알겠어요? 문제에서 AB가 0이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자, 이 상태일 때 이때 뭘 구하래? 이번에는 루트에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얼마 B제곱 이거 하고요. 다음에 더하기 2배의 절대값 A, 2배의 절대값 A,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B제곱. 항상 어떻게 더 복잡하게 나오더라도 우리 이제 절대값 만들어 놓고 이건 사실 뭡니까? 이건 사실 MRB의 완제거든. 그치? 알고 있죠? MRB의 완제 루트 씌워준 것. 요 놈이 요 놈이야. 따라서 루트 덩어리 제곱 절대값 MRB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고 얘는 더하기 2배의 절대값 A도 있고요. 루트 B제곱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절대값 B 여기까지 1달러. 절대값 나오면 무조건 없애야 된다. 그렇죠? 볼까? A가 양수야. B는 음수야. 양수, 음수 앞에 음수, 음음, 양이죠. 양양, 양이니까 얘는 늘 양수예요. 양수 빼기 음수는요, 양수죠. 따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MRB로 탈출 가능. A는 양수니까 절대값 필요 없어요. 그냥 2A로 탈출 가능. B는 음수니까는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마는 플러스로 바뀌어서 이렇게 1달러. 마비뿔비 사라져요. 정답 얼마다? 3A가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주관식 3A. 그쵸? 돌아와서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다. 그쵸? 루트 덩어리 제곱과 더불어서 꼭 알아야 할 내용. 뭐예요? 어허. 루트끼리 곱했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보통 루트 AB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 언제 이래? 언제? 두 개가 다 음수일 때. 그리고 0이 들어가도 상관없어. 0은 부호랑 상관이 없어. 그쵸? 그러니까 0도 포함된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되겠다. 언제? 두 개 다 음수일 때 0을 포함해서. 이쪽으로 와봐. 자, 나누기 루트 무리식을 나눴습니다. 보통은 그냥 통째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건데 언제 마이너스가 튀어나와? 떠들어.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그 다음에 0은 언제만 가능하지? 분모는 0 되면 안 되지. 따라서 A는 절대로 0이 되면 안 돼요. 이거 0 되면 안 돼. B는 0이 돼도 돼요. 왜? 0은 마이너스 0, 0은 부호랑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명확하게 이것은 요렇게, 요놈은 요렇게 마이너스 튀어나올 때를요 독해할 수 있어야만 문제 풀 수 있겠다. 정리됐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